오늘 열왕기하 사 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엘리사에 대한 이야기가 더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앞에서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능력을 받고 어, 기적을 베풀었던 일도 있고, 또 에돔, 또, 어, 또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연합해서 모압을 칠 때에도 엘리사가 물을 파괴해서 물을 모이게 하는 일도 있었죠. 자, 오늘 또 계속해서 엘리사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만큼 그릇을 빌렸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니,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자, 엘리사를 따르는 제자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지자의 제자의 아내가 엘리사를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사를 따르던 이 제자가 빚을 많이 주고 죽었던 것 같아요. 빚을 지고 죽었으니까 그 빚을 갚아야 되잖아요. 어, 그 빚을 갚아야 되는데, 원래는 그 엘리사의 선지자 제자가 갚아야겠죠. 근데 죽어버렸으니까 누가 빚을 갚아야 되겠습니까? 그 주인이 와서 너가 그러면 죽었으면 네 아들을 내놔라. 어? 네 아들을 두 아이를 데려다가 내가 종으로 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가슴이 무너지죠. 자기 남편이 죽은 것도 마음이 슬픈데 이제 이 두 아이까지 빼앗기게 생겼으니 이 여인은 혼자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억울하고 너무 괴로워서 엘리사를 찾아간 거예요. 찾아가서 선지자님, 내 남편이 당신의 훌륭한 선지자 제자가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달라고, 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엘리사가 해결점을 주는데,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너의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나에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우리 집에 기름밖에 없다. 먹을 게 다 떨어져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밀이라든지 이런 거 있으면 떡이라도 해먹는데 기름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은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그래서 해결책을 주죠. 너희 집에 기름밖에 없으니까 그럼 기름은 됐고 이웃집에 가서 모든 이웃에게 다 그릇을 빌리란 말. 이웃집에 가서 빌릴 수 있을 만큼 길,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라는 것은 많이 빌리란 말이에요. 많이 빌리라. 그릇을 많이 빌리라. 그리고 문을 닫고 빌려온 빈 그릇에 기름을 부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에게 만약에 이런 말을 했다면 얼마나 믿어질까요? 물론 그 당시에 엘리사가 큰 능력을 이미 많이 행해서 아, 이것도 하겠다라는 어떤 가능성이 많이 있었지만 그릇을 많이 빌려라. 그리고 거기다 기름을 부어라. 그러면 기름이 부으면 거기다 채워질까라는 어떤 의심이 들 수도 있고, 어, 기름을 부으면 얼마나 부을 수 있을까? 믿음의 크기만큼, 내가 믿는 만큼 많이 빌려왔을까예요? 예를 들어서 기름이 계속 나온다고 생각하면 최대한 많이 빌렸겠죠. 그릇, 큰 그릇, 작은 그릇 다 빌렸겠죠. 그러나 그 믿음이 작았다면 음, 뭐 이 정도 되겠어 하면 그냥 대충 좀 빌리고 빌린 척하고 말았겠죠. 아무튼 그릇을 빌렸습니다. 아, 그릇을 빌려서 붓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넘치도록, 계속 넘치도록 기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나의 믿음의 크기는 얼마나 되는가? 엘리야도 사르밧 과부의 집에 가서 기름과 이 가루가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기적을 일으켰잖아요. 기름과 가루까지. 그런데 엘리사는 이 과부에게 기름이 계속 떨어지지 않도록 그릇을 빌리라. 믿음이 컸으면, 확실히 믿으면 더 많이 빌려왔을 거고, 작으면 조금 빌려왔을 거고. 아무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라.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엘리사가 직접 이제 붓는 거죠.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예, 문을 닫고 지금 가서 빌려오면 되지 않느냐. 아, 그런데 이미 예, 문을 닫은 후에는 더 이상 예, 빌리는 일이 없지요. 뭐, 거기까지, 그러니까 믿음만큼 빌려온 거예요. 칠 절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그래서 믿음만큼 기름이 채워졌죠. 네, 믿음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복을 붓기를 원하시는데 혹시 내가 믿음이 적어서 더 받을 수 있는 복을 못 받지는 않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해서 더 크게 쓰시고자 원하는데 내가 믿음이 적어서 그 일을 감당치는 못하고 있지 않는지. 그래서 내 믿음의 크기를 키워야 되고 어, 내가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로 어, 나간다면 내 능력 이상으로 하나님이 쓰시더라 이 말이죠. 믿음만큼 쓰시는 경우가 많아요. 아무튼 그렇게 채워지고 그 여인이 엘리사에게 그럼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묻죠. 이제 생겼으니까 내 마음대로 할 거다 하고 하지 않고 엘리사에게 묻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그것을 팔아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라. 네 두 아들이 종으로 팔려가는 것을 해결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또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수넴에 이르렀더니, 그래서 수넴 여인이죠. 제가 늘 옛날에 헷갈렸던 게 뭐냐면 엘리야는 사르밧 과부잖아요. 그런데 엘리사는 수넴 여인이에요. 앞에서 나온 기름 부은 사건도 비슷하고 이 수넴 여인이 또 접대해서 애를 낳게 했는데 애가 죽은 것도 또 내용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헷갈리시는데 음, 엘리사는 수넴 여인이었다. 그리고 기름 부은 것은 선지자 생도의 아내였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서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어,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 머물리라 하였더라. 그래서 이 수넴 여인이 남편과 함께 상의했던 것 같아요. 어, 선지자가 늘 이곳에 와서 자주 왔던 것 같아요. 자주 와서 생도들을 가르치고 또 여러 가지 하나님의 사역을 했던 것 같은데 오면은 이제 숙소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자그마한 숙소를 따로 만듭시다. 그래서 엘리사 선생님이 오실 때마다 이곳에 와서 어, 지낼 수 있도록 작은 책상, 그 다음에 의자, 촛대, 또 글을 볼 수 있도록 그런 걸 준비해 두고 우리가 먹을 것을 제공합시다. 이렇게 하고 남편과 이렇게 상의해서 엘리사를 접대합니다. 얼마나 예쁜 마음입니까? 그렇죠? 예, 정말 예쁜 마음이에요. 이렇게 접대하는 이 가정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그래서 옛날에 그 부흥사 목사님들 이런 걸, 이 설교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음, 접대, 접대하는 것을 기뻐하고, 성경에도 보면 접대를 잘하라고 이야기를 하죠. 특별히 목회자 접대를 잘하라고 이야기했는데, 부흥 강사님들이 가면 뭐 자기 집에 서로 모시고 돌아가면서 식사도 대접하고 자기 집에 모시려 하고, 그게 안 되면 뭐 어, 호텔이나 여관 가운데 모시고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 요즘의 시대가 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또 마음에서 목사님 접대하고 싶은 마음이 많을 겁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좀 정리해 봤어요. 목회자의 접대. 자, 접대하는 자는 기쁜 마음으로 조건 없이 접대해야 된다. 무슨 조건을 바라고 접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를, 하나님의 귀한 사자를 접대하는 것, 식사 대접하고 뭐 그런 거 조건 없이 기쁜 마음으로 해야 돼요. 기쁜 마음으로. 그리고 접대받는 자도 접대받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긴다든지 또 즐겨서는 안 돼요. 될 수 있으면 뭐 옛날에는 뭐 시골 같은 데는 뭐 호텔이나 여관 같은 게 없으니까 부흥회 갔으면 이제 어느 성도 집에 가서 자기도 하고 이랬지만, 요즘에는 그런 조건보다는 차라리 그냥 이렇게 사례를 드려서 이렇게 다른 숙소에서 자는 게 훨씬 편하죠, 서로. 그렇죠? 아무튼 뭐 접대하는 자는 기쁜 마음으로 하고, 접대받는 자는 그것을 당연히 여기지 않고 그를 즐겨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제는 목회자 여러분 성도들도 접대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음, 개인적으로 뭐 접대하는 건 너무 좋은데, 네, 개인적으로 접대하다 보면 내가 했다라는 어떤 게 좀 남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목회자 사례를 충분히 해주는 거예요. 네. 구체적으로 예산을 세워서 뭐 누구한테 도움을 받아야, 뭘 예를 들어서 누가 도와줘야 살 수 있게끔 해서는 안 돼요. 그냥 좀 내가 헌금을 더해서 충분한 사례를 하고 구체적으로 예산을 세워서 자유롭게 누구에게 매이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개인 이름으로 하지 말고 단체 이름으로 하는 게 좋아요. 뭔가를 뭐 어떤 행사라든지 아니면 뭔가 어 뭐 드리고 싶을 때 단체 이름. 왜냐하면 개인적으로 하다 보면요, 서로 부담돼요. 나는 내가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목자 역시 누군가에게 받았다고 생각하니까 서로 부담이 돼요. 그래서 단체 이름으로 뭐 기관 이름이나 뭐 구역 이름이나 이렇게 하는 게 부담이 덜하죠. 십시일반 모아서 하든지. 예. 그러면 서로 부담이 덜하잖아요. 여러분, 세상도 청탁 못하게 하잖아요. 예. 청탁 못, 그 후원금으로 하고 일정한 금액이 정해 있듯이 교회는 더더욱이, 교회는 더더욱이 이런 뭐 투명한, 투명하게, 예, 대접하고 접대하고 이런 게 훨씬 좋습니다. 가장 투명한 것은 재정을 잡아서, 예, 재정에 어떤 책정을 해서 어느 분야에 뭐 접대비라든지 아니면 뭐 활동비라 이런 거 해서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가장 투명한 거죠. 예산에 잡혀 있으니까 그 안에서 쓰니까. 그리고 하더라도 뭐 특별한 일은 개별적으로도 할 수 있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단체적으로 하는 게 서로가 더 어떤 뭐, 뭘 이렇게 막 주고받고 청탁하고 이런 게 안 될 수가 있죠. 네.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사르밧 여기 있는 그 수넴 여인이, 이제 또 수넴 여인이 엘리사를 접대하는 이 모습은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